안녕하세요. 구름민이에요. 오늘 붕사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여기 통, 큰 통, 그리고 섞을 통, 섞을 거, 그리고 물, 붕사, 물풀이 필요해요. 그냥 아모스 물풀 저는 사용할 거고요. 먼저 여기 물에 이 약간 붕사를 약간 섞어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섞어 놓을 거고요. 제 붕사를 조금 저번에 많이 사용했더니 너무 이상하게 돼가지고 저는 지금 저번에 뭐 넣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이거 전부 다 안 녹여도 돼요. 저번에 조금만 넣었더니 다 녹더라고요. 근데 아까 저번에 한번 녹았으니까 이번엔 다 안 녹아도 되는데 지금 근데 약간 이게 반투명이라 해야 되나? 이게 원래 투명한데 물이 투명한데 조금 뭔가가 덜 투명해진 약간 더러워 보이는 그런 물이 돼요. 그래도 더 좋아가지고 물이 이렇게 됐는데 일단 이거는 옆에다 두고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. 멀리 할게요. 물풀이 좀 적어서 물을 조금만, 진짜 바닥만큼 넣었거든요. 이만큼 넣었어요.
이거를 제가 물풀이 조금 많이 적어서 물을 진짜 조금만 넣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물풀이 적게 나오는데 좀 건져내야 되거든요. 네, 물풀 일단 이렇게 좀 넣어줬는데 물풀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서 물을 좀 더 넣어줄 거예요. 진짜 조금 넣었거든요, 물을. 그래서 물을 좀 넣었는데 물풀을 좀 건지기 위해서 도구를 조금 사용할게요. 네, 칼을 좀 사용하면 되는데 좀 가깝겠네요. 이거를 좀 했을 때 조금 뭉치면은 바로 나중에 성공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계속 해볼게요. 네, 이 정도 조금씩 뭉치면은 이렇게 성공할 확률이 높은데 성공을 안 할 수도 있어요. <coughs> 일단은 붕사물을 일단 넣어줄 거예요. 이거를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보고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. 일단 했는데 좀 될 것 같아서 넣어줄 거예요. 세 방울 정도 일단 먼저 넣고 지금 8방울 넣었어요. 어이구, 지금 좀 흘렀는데 이걸 좀 치울게요. 일단 이렇게 해놓고 다시 계속 섞어줄게요. 네, 성공을 한 것 같은데 지금 되게 뭔가가 좋은 것 같은데 네, 이렇게 해서 됐는데 이렇게 성공을 했어요. 비율이 맞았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성공을 했어요. 이게 정말 탱글탱글하고 제 거는 랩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건데 정말 진짜 이번 액괴는 정말 탱글탱글해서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랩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저번 액괴보다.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서. 풍선이 될 거예요, 아마도. 이게 랩이 되면 풍선이 되거든요. 너무 잘 늘어나지 않는 이상. 이게 지금 양이 좀 적어서 안 될 확률이 좀 있는데 일단은 랩이 되면 거의 풍선은 되는 거거든요. 지금 되게 손에도 안 묻고 정말 탱글탱글해가지고 느낌에 푹 빠졌어요. 지금 손에 아무것도 안 묻어요. 먼저 손에 아무것도 안 묻어 있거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시면 아무것도 안 묻어 있어요. 진짜 이게 붕사를 많이 넣으면 실패할 확률이 좀 많은데 이렇게 붕사를 조금만 넣어도 이렇게 완성이 되니까 좀 더 좋을 것 같고 해서 어저께 건 더 탱글탱글하고 잘 흐르고 진짜 물액계 같았거든요. 오늘은 조금 딱딱하게 랄까? 근데 그렇게 딱딱한 건 아니에요. 그냥 말랑말랑한데 어저께보다 좀 더 딱딱해진 것 같다고 한 거고. 그게 제가 또 지금 저는 영상을 좀 길게 찍거든요. 그래서 네, 풍선이 됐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랑 지금 작게 작게 되긴 돼요. 제가 좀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거고 영상 때문에. 근데 이건 만져보신 분만 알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저번에 이 붕사물을 먼저 미리 좀 만들어 놨었거든요. 근데 그 붕사물에 붕사는 진짜 거의 안 넣었어요. 그래서 어저께는 더 탱글탱글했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붕사를 덜 넣는 게 이렇게 더 탱글탱글하고 잘 늘어나고 좀 더 물액계 같은 그런 액계가 될 수도 있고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완성이 안 돼요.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, 그렇게. 그리고 이렇게 잘 뭉쳐요. 이렇게 잘 늘어나고. 이 액계가 제일 제가 생각했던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서. 그리고 제가 본 거는 저는 이거 아이스 마카롱님 거를 보고 했는데 물풀을 좀 다른 걸로 해가지고 저는 만들어 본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 거를 보고 제 거라 한 거라서 저는 일단 이건 제 출처고요.
자, 이거는 제가 물풀을 아모스 물풀로 해서 만든 거니까 제 출처 같아가지고 일단 도전을 해본 거라 가지고 이렇게 이거 많이 만지면 기포가 정말 많이 나와요. 이게 지금 제가 뭉쳐가지고 그냥 한번 놔둬볼게요. 얼마나 잘 늘어나는지. 네, 지금 동그랗게 만들고 있는데, 네, 제가 동그랗게 만들었어요. 동그랗게 만드는데 진짜 잘 흐르죠? 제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걸 보여드릴게요. 동그랗게 뭉쳐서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서 흘러내리는 거. 진짜 금방 흘러내려요. 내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빨리 내려가는데 제가 너무 위로 올라가 있어서 손에서 잘 떨어져서 빨리 떨어지기도 하고, 이 액괴 진짜 강추드려요. 약간 물소리도 나고 정말 좋아서. 근데 물풀을 조금 많이 넣으셔야 돼요. 그리고 이 액괴 만들 때는 이 붕사물을 넣고 나서는 물풀 넣어도 그 물풀은 따로 뭉치고 이렇게 잘 안 뭉치고 해서 뭐 차라리 미리 물풀을 좀 많이 넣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러면은 이거 딱딱해도 좀 따뜻한 물 넣고 섞으면은 이런 액괴가 다시 완성되기 때문에 차라리 물풀 많이 넣고 나중에 뜨거운 물을 좀 넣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는 이 액괴를 만들고 끝을 낼 거고요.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액괴로 만들겠습니다. 그럼 안녕.